앞에서 배웠던 정비례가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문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문제. 형과 동생이 집에서 출발하여 도서관에 갈 때 x분 동안 이동한 거리를 y미터라고 하자. X와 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다음 그림과 같을 때 다음에 답하시오. 주어진 그래프를 먼저 볼게요. 지금 동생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 주황색, 형은 그래프가 파란색이죠. 동생을 먼저 동생의 그래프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좌표를 먼저 찾아볼게요. 이렇게 쭉 갔을 때 이 부분 여기는 1, 200으로 읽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정수가 아니니까 못 읽고 또 쭉 올라갔을 때 여기 2, 400. 그러면 <clears throat> 동생은 x가 1일 때 y가 200인 좌표가 있고 또 x가 2일 때 y가 400인 좌표가 있었죠. 우리 여기서 x와 y의 관계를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 x가 1일 때 y가 200이고 x가 2일 때는 y가 400이에요. 몇 배죠? 200배. 두 번째도 똑같이 200배네요. 그러면 이 관계를 y는 이라는 식으로 바꿔보면 동생은 y는 200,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 형도 읽을 수 있는 좌표를 먼저 찾아볼게요. 쭉 여기는 정수가 아니라서 못 읽고 여기를 딱 봤더니 x도 정수 3이고 y도 정수 200이죠. 그 다음 또 쭉 올라가서 이 부분 여기는 지금 x가 6이고 y는 400이네요. 그러면 형도 x와 y를 식으로 나타내 볼게요. 몇 배인지 찾아줘야겠죠? Y가 x의 몇 배인지 찾을 거야. 근데 3, 200? 힘드네. 그러면 y는 ax. 우리 정비례 관계식 이렇게 y는 ax 꼴인 거 알고 있죠? 그럼 여기다가 대입해서 200은 3a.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a는 3분의 200이 되죠. 그래서 형의 정비례식은 y는 3분의 200x. 얘가 동생, 이 식이 형. 이렇게 형과 동생에 대한 정비례 식을 먼저 찾아주고 그 다음에 밑에 문제 볼게요. 1번. 집에서 출발한 후 6분 동안 형과 동생이 이동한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clears throat> 지금 거리를 y라고 했고 시간을 x라고 했어요. 지금 x값을 알려준 거죠. X가 6일 때 거리 y값을 각각 구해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동생은 우리가 처음 찾았던 요 정비례 식에다가 x에다가 6 대입해주면 동생 y는 <clears throat> 200 곱하기 6, 그래서 1200m. 동생은 1000, 동생 색깔로 써볼게요. 동생은 1200m가 되고 형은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y는 3분의 200 곱하기 6. 그럼 이렇게 약분해서 계산하면 400m가 되겠죠. 그래서 형은 6분 동안 400m를 간다. 그 다음 2번. 동생이 출발한 지 14분 만에 도서관에 도착했다고 할 때 형이 도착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시오. 지금 동생이 14분 만에 도착을 했대요. 집에서 도서관을 가는데 14분밖에 안 걸렸어. 그럼 우리 여기 관계식 알고 있으니까 x에다가 시간 14분 대입하면 거리, 집과 도서관의 거리를 구할 수 있겠죠. 집과 도서관의 거리는 200 곱하기 14 해서 2800m라고 집과 도서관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고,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 형이 도착하는 데 걸리는 시간도 찾을 수 있겠죠. 지금 시간은 x예요, y예요? X죠. 문제에서 x를 물어봤어요. 그 다음 y는 방금 구했죠. 거리. 그러면 형의 식에다가 대입해서 2800은 3분의 200x.
전체에 먼저 3 곱해서 분모부터 없애주면 좌변은 8400이 되고 우변은 200x. 그럼 양변을 x의 계수인 200으로 나눠주면 약분해서 42는 x가 되겠죠? 그러면 문제에서 말하는 형이 도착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42분. 이렇게 문제에서 그래프가 나오면 이 그래프가 나타내는 관계식을 먼저 각각 찾아주는 거예요. 이게 1번이야. 식 먼저 찾기. 무조건 그래프를 주면, 문제에서 그래프를 이렇게 주었을 때는 식을 찾는 게 1번이에요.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죠? 식을 이용해서. 그러면 연습 문제 한 가지 더 볼게요. 다음 중 y가 x에 정비례 하는 것을 모두 고르면 우리 정비례식 어떻게 생겼는지 알죠? Y는 ax. 요렇게 식이 생긴 보기를 찾아라 라는 뜻이에요. 그럼 1번부터 봤을 때 가로의 길이가 6, 세로의 길이가 x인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y cm이다. 우리 둘레는 네 변의 합이죠. 그래서 y는 가로, 가로 이렇게 두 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2 더하기 세로, 세로도 똑같이 두 개씩 있죠. 그래서 곱하기 2. 정리해주면 y는 12 더하기 2x 라는 식이 나오는데 정비례 식이랑은 지금 다르게 생겼죠. 그래서 1번은 땡. 그 다음 2번 무게가 250g인 그릇에 물 xg을 넣었을 때 전체 무게는 yg이다. 전체 무게라고 하면 원래 그릇의 무게인 250에 우리가 넣은 물의 무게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식은 y는 250 더하기 x. 얘도 지금 정비례 식이랑은 다르게 생겼죠. 그래서 2번도 땡. 3번 두 대각선의 길이가 x, y인 마름모의 넓이는 20이다. 우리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죠. 그래서 넓이 20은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곱하기 2분의 1.
우리 얘도 y는 이렇게 y는 으로 정리를 해봐야 정비례 식인지 아닌지 비교할 수 있겠죠? Y는 이라고 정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전체에 먼저 2를 곱해서 분모를 없애주고 그럼 좌변은 40, 우변은 이렇게 약분돼서 x, y가 되겠죠? 양변을 x로 나눠서 y는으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럼 좌변은 x 없어지죠? Y는 x분의 40. 지금 이 식을 정리를 했더니 x가 분자가 아니라 분모로 내려갔네. 그럼 얘도 정비례 식과 다르게 생겼죠? 그래서 3번도 땡. 4번 자동차의 시속 xkm로 2시간 동안 달린 거리는 y이다. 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그래서 거리 y는 속력 곱하기 시간. 정리하면 y는 2x. 얘는 정비례 식이랑 똑같이 생겼네. 그러면 4번은 정비례다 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다음 5번 소금의 양. 소금의 양은 식 다들 외우고 있죠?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 물의 양. 식으로 그대로 써주면 소금의 양 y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약분되네요. 약분되면 꼭 약분해서 써줘야 돼요. 약분하면 y는 3x. 5번도 지금 정비례 식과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5번도 정비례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1번과 2번처럼 y는 2x긴 한데 지금 여기에 상수항이 들어가 있죠. 상수항이 들어가 있어요. 이러면 정비례다 라고 할 수가 없어요. 정비례는 꼭 이렇게 y는 ax, 우변이 이 ax 항이 하나만 있어야 정비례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경우 조심하기.